이 계정이 어, 제가 예전에 빌렸어요, 중대한테. <clears throat> 한 삼, 삼, 사 개월 전에 블랙비틀 좀 타본다고 빌렸었는데 제가 저장을 해뒀어요, 바탕화면에. 그래서 지금 몰래 들어왔어요, 몰래. 그래서 몰래 어, 멀티를 가서 어, 중대인 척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좋아 좋아. 어, 잠깐만. 야, 이 사람 중대 방송 보는 <laughs> 어, 어, 장구 왜 여기 있어? <laughs> 아, 멘티스도 있어요. 와, 근데 블랙비틀 좋은데? 나 이거 없어가지고 안 타봤는데. 아, 성욱이 안녕. 아, 근데 중대 몰래 이거 그랑프리 점수 올리면 욕먹겠지? 리그도 안 나간 놈인데? 아, 제가 중대 계정을 해킹을 했어요, 지금. <laughs> 아, 저 리그는 아직 미정이에요, 미정. 나갈지 안 나갈지 몰라가지고. 아, 중대 이거 인지도가 없나? 왜 아는 척을 안 하지, 사람들이? <clears throat> 긍하. 네, 맞습니다. <laughs> 음, 안녕하세요. 아, 방송은 아직 안 켰어요. 손 풀고 있습니다. 오방이 저게 그거, 그거잖아. 오늘 방송 있냐고. 나 저거 처음에 줄임말 저거 몰라가지고. 아, 근데 블랙비틀 좋다. <clears throat> 아, 성미 안녕. 아, 중대 계정 제가 해킹을 했습니다, 지금. <laughs> 어. <clears throat> 저 사실 이 사람 모르는 사람인데, 음. 아, 생방은 처음 보네요. 본 것 같은데? 중대님한테 형이라고 한 적 있어요. 당연히 없죠.
아, 근데 이거 진짜 차 좋다. 어! 어! <laughs> 씨. 중대 얘가 친구 친추창을 정리를 잘 안 해요. 보시다시피 키키, 금피셜, 에포 서진우, 국가대표 영 명. 이거 씨발 그룹을 왜 만들어놨어 영 명이면. 삭제. 런앤고 생유 한 명. 마하, 마하 한별 한, 한 명. 미스틱 다섯 명. 고구려 사신 한 명. 포메이션. 포메이션 사람 진짜 많네? 얘들 다 나갔는데 그대로 있네? 상수, 아, 얘, 그래, 이 새끼 배신자 새끼 이거.
이거 많이 만들어야 돼, 이런 거. 잠깐만, 내가 어디에도 소속이 안 돼 있다고? 잠깐만, 씨. 새끼가 장난하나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자, 여기까지 친구 창을 제가 정리해 드렸고요. 음. 잠깐만, 알아보는 사람이 인지도가 없나? 왜 이렇게 알아보는 사람이 없지? 오케이, 이 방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여기 반응이 좀 있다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음. 아, 역시 초딩들한테 인지도가 좀 있어. <laughs> 예, 중대랑 따로 살고 있어요. 어, 따로 산 지가 한 오 년이 넘었는데, 오 년이, 오 년이 넘었지만, 얼굴은 계속 보기가 싫어요. 어. <clears throat> 시청자들은 다 개 돼지입니다. 이렇게 쓰레기 한번 만들어주고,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 취소해주세요. 민수가 잘하죠.